성경 말씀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삼십일 절부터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매 너희 말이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함께 읽습니다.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아멘. 네, 날이 이제 겨울답게 많이 추워졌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신 덕분에 어, 칠십팔 년도 입학을 했으니까 꽤 오래전이죠. 같이 신학을 공부한 예, 저희 동기들과 함께 디엠지 그 길을 걸어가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음, 사 년 전, 어, 저 혼자 걸어갔던 그 길을, 어, 기억하고 함께 걷기를 원했던 친구들이 무엇보다 고마웠습니다. 아, 길을 걸어가면서 여러 차례, 아니 도대체 이 길을 혼자 걸어갔단 말이야, 이제 이런, 어, 질문을 하고 또 걸어갔던 길에 담겨져 있는 의미를 함께 나누는 그런 소중한 시간을, 에, 보냈습니다. 날은 차가웠고 또 소설에 맞춰서, 에, 눈발이 날리기도 하고, 어, 또 바람은 얼마나 거센지 옷을 여러 겹 껴입어도, 어, 추위를 쫓기는 어려웠는데, 그래도 우리가 나선 길이니까 또 이런 생각도 있었고, 또 우리가 기도하면서 걷는 길이니까 그런 마음도 있었고, 또 우리 교우들 제게 부탁한 기도 제목도 있고, 그래서 그런 마음을 담고 기도하는, 아, 시간으로 추위를, 에, 잘 이겨냈습니다.
어, 제가 걸으면서 그중 인상적이었다라고 얘기했던 돌산령 터널이 있습니다. 육이오 때 아주 정말 큰 전투가 있었던 돌산령이라는 곳인데요. 펀치볼에서 양구로 빠져나가는 길목입니다. 어, 터널 길이가 이천구백구십오 미터입니다. 그러니까 꼭 오 미터 모자르는 삼 킬로미터인데요. 어, 이 친구들이 얘기를 듣더니 그 기-, 터널을 좀 꼭 한번 걸어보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걸어가면서 저는 안 그랬는데 혼자 걸을 때는요, 어, 누군가가 이제 시간을 재기 시작했습니다. 이천구백구십오 미터 터널을 지나가는데요. 뭐 차 하나만 지나가도 그냥 귀가 먹먹합니다. 이게 울려가지고요. 뭐 제트기가 날아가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소리가 굉장했는데, 어, 터널을 다 지나가서 시간을 재니까 한 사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그런데 아, 저희가 다시 그 길을 이제 차를 타고 건너오는데요. 차로 건너오니까 한 삼 분, 어, 이면 빠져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차로 한 삼 분 가는 거리를 저희는 사십여 분 이렇게 걸어갔던 셈인데, 어쩌면 신앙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아, 천천히 걸어가는 것인지도 모르겠다. 아, 그런 생각도, 어, 해보게 되었습니다. 급하게 내가 원하는 것만 얻으면 되는 그것이 아니라 걸음걸음 의미 있는 걸음을 내딛는 게, 어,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이었죠. 또, 어, 다녀온 얘기는 주일날 좀 더 나누기로 하고요. 오늘 말씀 함께, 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의 그 방문을 받으시고 나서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이제 하시죠. 여인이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자는 없다. 행여라도 세례 요한의 그 질문이 사람들로 하여금 제자 요한을 이렇게 평가절하할까봐, 무시할까봐 그러시지 않았을까 여겨집니다만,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얼마나 이 중요한 사람인가 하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 뒤에 주님께서 이제 두 가지 격언을 통해서 믿음을 돌아보게 하시는데요. 예수님께서 인용하신 첫 번째 격언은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애곡을 하여도 울지 않는다라는 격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대를, 어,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 무엇과 같은가, 이런 질문으로 말씀을 시작하셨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이 세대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은 그 예수님과 동시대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라기보다는 바로 앞절에 나오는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일 가능성이 훨씬 더 큽니다. 이렇게 글의 흐름으로 보자면, 말씀의 흐름으로 보자면, 이제, 어, 세례 요한을 인정하지 않았던, 그래서 하나님의 의를 가리웠던, 이제 바로 그들을 두고서 그들을 과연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이렇게 이제 말씀을 시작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세대 사람들이라는 말을, 어, 우리 성경 본문을 보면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 학자들이라고 이해하는 것이 자연스럽지만 이 표현 그대로 그 세대 사람들이라고 해도 틀리지 않을 겁니다. 사실 우리들은 좋은 지도자를 만나야 됩니다. 그렇지 않은 지도자들 밑에서 그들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는 이들은 그 지도자의 믿음에서 벗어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을 말씀하시는 것이 맞지만 그들로부터 신앙을 배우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있는 그들도 크게 다를 수는 없었을 거라고 짐작이 됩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이 말씀이 우리 성경을 읽으면서 아, 종교 지도자들에게만 주셨던 말씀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이제 얼마든지 그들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따르고 있는 나에게 주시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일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예수님이 첫 번째로 인용하시고 있는 격언은요, 아이들의 놀이입니다. 이제 우리 어렸을 적 뭐 이렇게 남자 아이들은 남자 아이들대로 놀이를 하고 여자 아이들은 여자 아이들대로 놀이를 하지 않겠습니까? 뭐 소꿉놀이를 비롯해서 여러 놀이를 하는데요. 그쪽에서의 놀이 중에는 결혼식 놀이와 장례식 놀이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결혼식이라고 하는 것과 장례식이라고 하는 것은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날들입니다. 뭐 결혼식은 인생에 있어서 가장 기쁜 날, 행복한 날이라고 한다면 장례식은 가장 슬픈 날이 되겠죠.
아이들이 자라면서 우리 인생에서 맞게 되는 두 가지 중요한 날, 아이들도 가서 구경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놀이를 하는 거예요. 결혼식 놀이를 하는데요. 한 아이가 아니면 몇 명이 피리를 부는 흉내를 내면 나머지 아이들은 일어나서 덩실덩실 춤을 추는 겁니다. 결혼식에서 그러했듯이 말이죠. 자, 장례식 놀이는요. 아이들이 장례식에서 본 것처럼 사랑하는 사람이 죽은 듯이 말이죠. 이쪽에 앉아서 그냥 땅을 치며 애곡을 해요. 그러면 다른 아이들이 덩달아 이제 우는 말이죠. 우는 흉내를 내는. 이게 장터에서 아이들이 하는 놀이였습니다. 근데 주님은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이게 아이들이, 아이들도 이렇게 노는데 너희들은 피리를 불어도 춤을 출 줄 모르고 애곡을 해도 울 줄 모른다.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 의도는 분명합니다. 이어지는 말씀이 그것을 일러주고 있는데요. 먼저 삼십삼 절 말씀을 보면요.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매 했습니다. 자, 아이들 놀이대로 하자면 세례 요한의 삶은 장례식에 해당이 됩니다. 세례 요한은 와서 금식을 하면서 말이죠. 떡도 먹지 않고 포도주도 마시지 않고 또 광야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뭐 산의 진미를 탐했던 것이 아니라 말이죠. 메뚜기와 석청을 먹고 또 사치스러운 옷을 입었던 것이 아니라 낙타 털옷을 입고 지내고 상하 침대에서 잤던 게 아니라 그냥 광야에서 돌베개 하고 자고, 자, 그런 삶을 살았는데요. 지금 세례 요한의 이 삶의 모습은 예수님 말씀대로 하자면 이제 장례식 놀이를 할 때 누군가가 애곡을 하는 것이죠. 그럼 그 모습을 보고 따라서 눈물을 흘리는 것이 당연한데 과연 사람들은 어떠했을까요? 특별히 종교 지도자들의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이어지는 말씀이 그것을 일러줍니다. 너희 말이 귀신이 들렸다. 자, 세례 요한은 자신의 삶을 걸고 내가 하는, 내가 해야 될 일이 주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길이라고 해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정말 고생을 고생이라 여기지 않고 광야에서 회개의 설교를 했고 회개의 세례를 주었는데 당시 이 종교 지도자들이라는 사람들이요, 그 모습을 보고 정말 덩달아서 울고 덩달아서 금식하고 덩달아서 회개하고 그랬어야 되는데 귀신이 들렸다 이러면서 아무도 세례 요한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세례 요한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이었어요. 자, 문제는 세례 요한이 보는 반응에만 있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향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어지는 말씀 삼십사 절을 보면은요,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심에, 세례 요한과는 달리 예수님은 오셔서 먹고 마십니다. 그러자 그들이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우리 번역은요, 어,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이렇게 번역했는데요. 우리 번역본 중에 아주 실감나게 번역한 그런 것이 있습니다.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겼다. 이 말을 술꾼의 먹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그 별명이요, 술꾼의 먹보입니다. 세례 요한을 두고서는 귀신이 들렸다 하면서 세례 요한을 무시했던 이들이 이제는 와서 함께 먹고 마시면서 사람들과 어울렸던, 차별하지 않았던, 모두를 다 받아들였던 예수님을 두고서는 술꾼의 먹보라고 말이죠. 어떻게 죄인들과 어울릴 수 있냐고 비난을 하고 있었던 것이었어요. 피리를 불어도 애곡을 해도 따라 울지 않던 사람들이 이번엔 피리를 불어도 말이죠, 춤을 추지 않는, 어떤 것에도 반응하지 않고 어떤 것에도 움직이지 않고 그들이 했던 유일한 일은 판단하고 비난하는 것뿐이었습니다. 우리가 자칫 신앙생활을요, 우리 자신을 돌아보지 못하면 그러기가 쉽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다라는 이유로 판단하고 비난하는, 그게 아니라 우리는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그 말씀에 마치 감전이 된 것처럼 반응해야 되는데, 이것은 이래서 잘못됐고 저것은 저래서 잘못됐고 그렇게 판단만 하고 비난만 하는 말이죠. 어떤 것에도 움직일 줄 모르는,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그러했고 또한 그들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는 많은 군중들이, 무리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그러기가 얼마나 쉬운 걸까. 세례 요한을 두고서는 미쳤다고 그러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관심 가질 일이 없다. 그 예수님이 오셔서 잔치를 베푸셨는지, 하나님 잔치를 베푸셨는데 이번에는 술꾼의 먹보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 우리가 서 있는 믿음의 자리가 그러기가 얼마나 쉬운가.
이번, 어, 그 동기들과 같이, 에, 그 걷는 기도를 하다가요, 마지막, 어, 저희가 목표했던 곳이, 어, 평화의 댐이었습니다. 평화의 댐에 올라갔더니 이렇게 정자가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친구들한테 이야, 이제 우리 걷는 기도를 마치는 그런 의미로 그 그랭이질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옛날 집을 지을 때요, 기둥을 그냥 올리지 않고 주춧돌 위에 올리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야 이제 물에 썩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일반 사람들은 이, 어, 기둥을 올려놓기 위한 주춧돌을요, 평평하게 깎을 만한 그런 재력이 없었어요. 그런 여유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저 산에 가서 혹은 들에 가서 그냥 펑퍼짐한 돌을 가져다가 주춧돌로 삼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주춧돌이 이렇게 평평하지 않다 보니까 울퉁불퉁하지 않습니까? 그게 문제였어요. 거기다가 이 기둥을 올리면 기둥이 흔들거리잖아요. 그때 했던 일이 뭐냐 하면 바로 그랭이질입니다. 그랭이질이라고 하는 건 뭐냐 하면 이 주춧돌의 표면의 모양대로 기둥의 밑둥을 깎고 잘라내는 겁니다. 돌을 깎을 수가 없으니까요. 돌보다 더 연한 나무, 나무 기둥의 밑둥을 저 주춧돌 표면대로 깎아냈던 거예요. 이거는 대목 중에서도 눈썰미가 아주 뛰어난 도편수만이 할 수 있는 최고의 기술이었는데요. 그렇게 그랭이질을 마친 다음에 주춧돌 위에 기둥을 얹으면은요, 따로 접착제를 붙이지 않아도 딱 들어맞는 거예요. 그래서 그랭이질을 잘한 뒤에 두 개의 기둥 위에 널빤지를 올려놓으면요, 그 위를 걸어가도 무너지지 않을 만큼 이 그랭이질은 정말 뛰어난 기술이에요. 저는 우리 신앙에 있어서도 그랭이질이 필요하지 않겠느냐 친구들에게 얘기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요, 내 생각, 내 뜻, 내 경험에다가 주님의 말씀을 깎는 게 문제예요. 주님의 말씀에다가 내 생각을, 내 성격을, 내 판단을, 내 경험을 깎아야 되는데요. 그게 아니라 나에다가 말씀을 맞추는. 오늘 성경에 나오는 바리새파 사람들, 종교 지도자들이에요. 요한이 와서 금식하고 회개 외치니까 미쳤다고 외면하고요. 나하고 다르다고. 우리를 불편하게 한다고.
예수님이 오셔서 죄인들과 먹고 마시면서 어울리니까 술꾼의 먹보라고 말이죠. 영 경건하지 못한 사람이라고 또 예수님을 무시하고 말이죠. 오늘 아, 우리들의 믿음이 예수님 말씀하신 이런 믿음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비난만 하고 판단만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믿음은요, 자기 스스로는 꽤 괜찮아 보이는 믿음이지만 천하에 쓸데없는 믿음입니다. 자, 주님은 또 하나의 격언을 사용하시는데요. 지혜는 그것을 따르는 이들에 의해서 입증이 된다라는 겁니다. 지혜는 말만 하는, 판단만 하는 그들이 아니라요, 내가 들은 바를 실행하는 사람에 의해서 옳다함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도 그것을 따르는 이들에 의해서 그 말씀이 옳은 것이 증거되는 것이지, 그 말씀을 알고 있는 것, 그 말씀을 가지고 판단하는 것, 거기에 달려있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우리들의 믿음이 정말 천하에 쓸데없는 아, 그런 믿음 아니었으면 좋겠고요. 말씀 알고 있다는 이유로 판단만 하고 평가만 하고 비난만 하는 그게 아니라 정말 내가 말씀을 들었다면 그 말씀에 감응을 하는, 움직이는, 그래서 주님의 말씀이 참으로 생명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그것을 따르는 사람이 되어 증거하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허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동안 우리 모두를 지키시, 지키셔서 반갑게 만나게 하시고 함께 말씀 나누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말씀 앞에 서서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았고 애곡을 해도 울지 않았던 우리들도 크게 다르지 않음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주의 말씀을 알고 있다라는 이유로, 이만큼 살았다는 이유로 판단하고 비판하고 움직일 줄 모르는 우리들의 모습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바로잡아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말씀에 반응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따를 수 있게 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그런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참으로 살아계신 생명의 말씀임을 드러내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에게는 주님께 아뢰 수밖에 없는 삶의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마음으로는 원하지만 우리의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는 일들이 있습니다. 마음을 따라 변화시킬 수 없는 일들도 있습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오셔서 다시 한번 우리들의 삶을 살펴주시옵시고 하늘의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어둡게 하고 무겁게 하는 온갖 근심과 걱정으로부터 우리를 건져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의 손이 닿지 못할 만큼 깊은 웅덩이는 없사오니 주님의 그 손으로 우리를 건져 주옵소서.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꺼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를 반석에 세워주시사 새 노래를 부르게 하시옵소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노력하고 기다리며 기도하지만 아직도 허락되지 않은 일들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간구하옵나니 주의 뜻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의 뜻을 구하게 하시되 주님, 이제 우리가 연약한 존재임을 잊지 마시고 은혜를 내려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아름답고 존귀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사랑하는 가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부모님 늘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바치는 기도가 응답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나라 사모하는 믿음의 눈이 흐려지지 않게 해 주옵소서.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세상에 물들지 않게 하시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세상에 끌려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세상을 끌고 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저들의 앞길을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시며 복된 만남을 예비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몸이 아파 어려움을 겪는 이들, 마음의 괴로움을 당하고 있는 이들, 믿음이 차갑게 식거나 믿음에서 멀어지고 있는 이들을 기억합니다. 주여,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치료의 광선을 비추시사 어서속히 회복되게 해 주시옵소서.
말씀이 저희를 일으키게 해 주시옵시고 기뻐 뛰며 하나님의 그 원하시는 삶을 마음껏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온전케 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이제 대림절을 맞이합니다. 우리의 등불을 살피게 하여 주시고 기름을 다시 준비하게 하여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찾아오시는 주님을 깨어 맞이할 수 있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이제 오늘도 우리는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왔습니다. 이 시간을 준비하는 모든 시간 또한 기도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고 가는 시간 또한 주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사 내 생각을 주님께 아뢰듯 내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이제 겨울로 접어듭니다. 건강 지키셔서 주님을 예배하고 기도하기에 몸이 약해 하지 못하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강건하게 해 주시옵소서. 한날의 모든 삶을 주께 맡깁니다. 어디에 있든 무슨 일을 하든 한 사람 한 사람, 한 가정 한 가정 하고 있는 모든 일들 눈동자처럼 지켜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